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명환입니다. 대한민국에서 10만 명이 열광한 국민독서법, 퀀텀 독서법의 창안자이자 저자인 저는 책쓰기 학교, 독서법 학교인 김명환 칼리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김명환 칼리지의 책쓰기 수업과 퀀텀 독서법 수업을 사랑해 주셔서 지금 책쓰기 수업이 저자되기 프로젝트 100기를 돌파하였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퀀텀 독서법 수업이 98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이제 곧 조만간 퀀텀 독서법 주말반 수업이 100기를 돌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퀀텀 독서법 주말반 수업은 언제나 사전 마감되고 만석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책쓰기 수업과 독서법 수업이, 김명환 칼리지의 책쓰기 수업과 독서법 수업이 5년 이상 계속 지속될 수 있고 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수업의 성과 그리고 수강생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자본주의 시장 원리에 입각해서 어떤 수업의 성과나 수강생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낮다면, 굉장히 높지 못하다면 5년 이상 절대 유지될 수도 없고 잘 될 수가 없다는 사실. 제주도는 물론이고 전국에서, 심지어 미국에서도 비행기를 타고 건너와서 참여하는 책쓰기 독서법 수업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 주제는 1만 권 독서가, 3년 만권 독서가, 퀀텀 독서법 창안자가 밝히는 인간의 시각과 독서에 대한 세 가지 비밀입니다. 궁금하시죠? 과연 인간의 시각, 우리 눈의 비밀이 독서와 관련된 아무도 몰랐던 세 가지 비밀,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비밀, 우리 인간의 눈은 독서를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즉, 인간의 눈은 독서를 하기에 매우 부적합합니다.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신이, 창조주가 인간을 만들었고, 만들어진 인간은, 피조물인 인간은 독서를 발명했죠. 종이를 발명하고 텍스트 글자를 만들어내고 더 나아가서 인쇄술을 만들어내서 결국 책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독서를 하는 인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눈은 독서를 위해서 처음부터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독서를 하기에는 매우 힘들고 어렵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더 중요한 두 번째 비밀. 인간의 눈은 3차원용입니다. 하지만 독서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읽어야 하는 책은 2차원 방식으로 된, 2차원 방식으로 텍스트가 나열되어 있는 2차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런 차이 때문에 우리는 독서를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3차원인 어떤 물건 또는 동물을 우리의 눈동자는 그대로 따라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차 평면에 색깔만 다른 글자들을 순차적으로 효율적으로 우리의 눈동자는 따라갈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기존의 정통적인 독서 방식인 한 글자씩 차례로 읽는 것은 매우 부자연스러운 행위이며 우리의 몸과 마음, 우리의 뇌를 굉장히 피곤하게 하는 책 읽기 방식입니다. 이렇게 비효율적인 에너지 낭비가 심한 책 읽기 방식을 우리 인간은 수백 년 동안 해왔다는 것이죠. 책을 읽을 때 한 글자씩 순차적으로 읽게 되면 여러분 쉽게 몸이 방전이 되고요, 눈이 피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권만 읽어도 굉장히 지치고 탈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글자씩 읽는 책 읽기 방식에서 벗어나 한 줄 또는 두 줄, 세 줄, 심지어 한 페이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줄이냐 한 페이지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 글자들을 한 번에 통으로 읽는 방식, 새로운 접근 방식이 중요한 겁니다. 이러한 새로운 접근 방식의 책 읽기 방식을 하는 것이 바로 퀀텀 독서법입니다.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시는 분들 보면요, 2주나 3주 만에 자신의 독서 능력이, 독서력이 최소 3배 이상, 어떤 분들은 90배 이상까지도 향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자들의 수업의 만족도와 독서법 수업의 성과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신의 수업이 끝나고 나서 수강생분들이 자신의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수업을 추천하고 참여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세 번째 비밀. 인간은 두 가지 방법으로 세상을 봅니다. 하나는 의식적으로 보는 방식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무의식적으로 봅니다. 길을 가다가 갑자기 옆에서 공이 날아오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주변을 보는 주변 시야가 있고 동시에 의식적인 것뿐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세상을 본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독서를 잘하는 독서 고수들을 살펴보면 이 주변 시야로 독서를 한다는 것이죠. 독서 초보자들은 한 글자 한 글자 초점을 맞춰서 보는 이 중심 시야로만 책을 읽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책은 무엇으로 읽어야 할까요? 가장 초보적인 방식은 눈으로만 책을 읽는 것이죠. 눈으로만 하는 독서. 여기서 좀 더 발전돼서 수백 년 동안 많은 독서 고수들을 천재로 만든 독서법이 바로 눈뿐만 아니라 손을 사용하는 독서법, 바로 초수 독서법이었습니다. 초수 독서법의 효과를 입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초수 독서법을 가장 중요시 여겼고 초수 독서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셨던 다산 정약용 선생님입니다. 다산 선생님은 초수 독서법을 통해서 유배기간 18년 동안 500여 권의 책을 저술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재를 만드는 최고의 독서법, 가장 효과적인 질의 독서법인 초수 독서법입니다. 자, 눈으로만 하는 독서에서 벗어나서 손을 사용하는 독서, 초수 독서법이 있었고요. 자, 여기서 좀 더 나가서 우리가 우뇌와 좌뇌, 전뇌를 사용해서 책을 읽는 전뇌 독서법이 좀 더 좋은 독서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퀀텀 독서법의 원리 중에 하나는 전뇌 독서법, 뇌 중심의 독서법. 그래서 퀀텀 독서법은 눈으로 읽는 독서법이 아니라 뇌로 직접 독서하는 새로운 혁명적인 책 읽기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이 1주차 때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궁금해하지만 마지막 3주차 수업 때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작가님, 뇌로 독서한다는 게 뭔지 자기가 이제 경험을 했고 알겠다는 거죠. 네. 기존의 속독법과 퀀텀 독서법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자세한 구체적인 차이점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꼭 이전의 방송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퀀텀 독서법과 기존의 속독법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는 전혀 다른 독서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여기서 좀 더 나가서 무의식을 활성화해서 책을 읽는 방식, 즉 무의식 독서법이 또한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선조들이 이미 사용했던 책 읽기 방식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이 무의식 독서법에 대해서 제가 쓴 책이 김병완의 초의식 독서법, 즉 이 김병완의 초의식 독서법은 초소 독서법뿐만 아니라 의식 독서법, 무의식 독서법까지도 잠깐 소개했던 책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의 유명한 작가들의 책을 제치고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자기개발 분야 1등을 차지했던 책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퀀텀 독서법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퀀텀 독서법은 눈이 아닌 뇌로 책을 읽는 혁명적인 독서 방법이고요. 무의식 독서법이 약간 추가된 독서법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확히 2주 훈련을 통해서 one page reading을 해내는, 말로만 듣는 전설적인 one page reading을 달성하고 one page reading을 해내는 독서 고수, 독서 천재들이 정말로 기수마다 많이 빈번하게 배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병완TV의 유튜브 방송이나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 카페를 보시면 독서법 수업 후기를 보시면 one page reading 하시는 분들의 리얼 인터뷰 또는 소감을 볼 수 있는 방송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10만 명이 열광한 국민독서법, 퀀텀 독서법 반드시 여러분 아직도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자신의 독서력의 독서법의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전거 타기, 스키 타기처럼 독서법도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배워야 즐길 수 있습니다. 배우고 익히고 자기가 배우고 익혀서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독서의 기술, 독서법이 하나도 없는 분들보다는 자기가 배우고 익힌 독서법이 여러 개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독서를 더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세상에는 공짜는 없습니다. 김병완 칼리지의 퀀텀 독서법 수업은 10월 달에도 계속되고요. 평일반도 당연히 10월 달에 개강을 합니다. 김병완 칼리지 퀀텀 독서법 수업 주말반 99기가 10월 달에 개강이 되고요. 또한 책쓰기 수업, 시즌3 책쓰기 수업, 그리고 책쓰기 특강이 10월 10일 목요일 저녁에 김병완 칼리지 강의장에서 책쓰기 특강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 똑똑한 사람들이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이 책을 쓰면 똑똑해지고요. 평범한 사람이 책을 쓰면 성공하게 됩니다. 책 쓰기도 여러분 의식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최고의 자기개발 도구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2019년 가을 자신이 좀 더 변화되고 성장되고 자기개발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책 쓰기에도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명환이었습니다.